화살이 날아간 것 같다. 지네끼리 싸우는 것 같다. 어, 싸운다. 어? 과연 최고의 궁수는? 오늘 컨텐츠 최고의 궁수 뽑기. 후후. 빠져 있어라. 어! 일 번 해골. 아, 서로 맞다이 하나씩. 아, 이럴 수가. 과연 누가 이길까? 일 번 해골, 이 번 해골. 왼쪽 해골, 이, 오른쪽 해골 누가 이길까? 세기의 대결. 와, 왼쪽 해골이 이겼습니다. 네. 오늘 컨텐츠 끝.